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송도 109 송도 더샵 아크베이에 왔습니다. 우리 중개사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송도 투데이 부동산 김영도 대표입니다.
중개사님 정말 웅장하네요.
그렇죠. 이 외관의 이 회오리 모양이 아주 정말로 최고로 불리는 그런 모습입니다.
예. 예. 아, 총 몇 세대 정도 돼요? 이게?
이쪽에 지금 아파트만 775세대가 되고 또 뒤에 오피스텔까지 해서 약 1000여 세대가 있는 그런 단지가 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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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view는 정말 높은 층에서는 저기 ocean view도 가능하겠어요. waterfront뿐만 아니라.
네네네.
그죠?
지금 여기 평형이 34평, 39평, 그리고 45, 49평이 있는데 특히나 이 40평대, 45, 49평에서는 이 호수를 지나서 바다까지 아주 멋지게 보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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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주 인기랍니다.
이 waterfront 호수도 아직 다 정비가 안 됐죠, 사실. 예, 예, 예.
네네네. 워터프론트 호수는 아마 이제 2027년 정도 완공을 목표로 지금 한참 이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여기 아마 바다까지 이어지는 좀 멋있는 그런 리조트 라인 될 것 같습니다.
아, 아직 상가는 아직 공실이 많네요.
이제 들어왔으니까요.
예, 예.
오늘 마침 오늘 우리가 <laughs> 찍고 있는데 이게 오늘까지가 여기 입주 지정 기간이었어요.
예. 아, 입주 지정 기간이요?
이제 아파트들도 오늘까지 거의 다 들어오는 거고 이제 상가는 이제부터 나간다고 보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상가가 조금 많죠.
예. 예.
<laughs>
외관도 정말 <laughs> 차이가 나네요. 보니까 멋지네요. 이게, 예, 정말 세세하게.
그렇죠. 이게 딱 동마다 좀 달라요.
예, 예.
이 회오리의 방향이 달라서.
아, 방향이요, 이 회알이.
네네네. 그래서 어느 집에서는 이 회오리가 사실 밖에 창밖을 볼 때 약간 시야를 방해하는 그런 것도 있긴 있습니다.
아, 예. 아, 그래요. 지금 아파트로 올라가실 거죠? 그러면 이쪽 어떻게 올라가나요?
네네.
이렇게 바깥으로 이렇게, 아, 같이 연결이 되나 보네요. 예.
지금 이쪽으로 올라가면은 상가, 전부 상가예요.
예, 예. 아, 상가요? 예.
아파트는 아무래도 지금 개인 집들이니까 <laughs> 올라갈 수가 없을 거고.
아, 사실 상가가 활성화된다 그러면 딴 데 갈 필요도 없겠네요, 솔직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송도, 여기가, 여기 이름이 뭐죠? 바로 앞에 연결되는 게? 여기 1호선 역.
여기요. 예. 여기 인천 1호선 국제업무지구역에서 연결이 되고요.
예. 예.
지금 역에서 내려서 이 단지의 끝까지 가도 300m가 되지 않는 아주 그러니까 초역세권 단지라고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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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300m가 안 돼요?
<laughs> 네. 그래서 저기 제일 앞에 있는 단지 같은 경우는 30m도 안 됩니다.
예.
<laughs> 네, 101동.
아, 요쪽이요? 여기 2동, 101동에서는요?
네.
아,
101, 102, 103동에 세 동이 있는데 그중에 101동은 30m도 안 되는 거죠.
예. 아, 그래요.
정말 조용하네요, 여기. <laughs>
<laughs> 지금 상가가 거의 들어온 게 없으니까요.
그러니까요. 예, 예. 조금 불편해도 상가를 지어지면 차니까요.
네, 이제 그리고 계속 개발이 되고 있고, 이 앞에 뭐 워터프론트라든가 이 맞은편 쪽에 업무 시설 같은 것들도 계속 이제 들어오고 있으니까 여기는 송도에서도 마지막 남은 이제 개발하고 있는 그런 지역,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가장 젊은 <laughs> 지역인 거죠, 송도에서도.
예. 여기가 저기 수영장 있다 그랬죠?
네, 바로 요쪽에 보시면은 요 앞에 이게 103동인데 요 지금 요 단계 요 위에 3층에 수영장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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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실내 3라인짜리, 그리고 밖에도 같이 아웃풀도 있습니다.
예, 예. 아, 옥외 풀도 있어요?
네, 옥외풀도 있어서 뭐 아주 실내외로 좋고요.
오, 예, 예,
그 주변으로 그럼 이제 상가들이 또 그 수영시설 뭐 이런 걸 이용할 수 있는 사람들 위한 또 어떤 상가 위치도 되게 좋은 거죠.
예, 예. 교수님 앞에 보이는 게 워터프런트 호수죠?
그렇죠. 이 워터프론트 호수 또 저쪽 맞은편은 결국 다 이제 서해 바다가 되는 건데, 요 정도 지금 우리가 있는 곳이 상가 3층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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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서 바라볼 때는 이렇게 호수view가 굉장히 이쁘게 나오고 있고, 이게 2027년까지 완공이 됩니다.
예, 예,
그리고 이쪽에 왼쪽에 보시는 게 이제 예술 그러니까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아트센터라고 그러죠.
예,
그런 음악 콘서트라든가 그런 명장소가 되는 거고요.
예, 음,
그래서 이쪽이 인공해변도 또 이렇게 조성이 되고, 그래서 여기가 개발이 끝날 때는 아마 굉장히 멋질 텐데, 그러고 보면 바로 이 아크베이가 이 상가들을 굉장히 멋있게 잘 지어놨다고 봐야죠.
예, 예. 그렇죠. 상가에 영어학원이 들어오네요.
<laughs> 이제 시작이라서 여기가 170개가 넘는 그 상가가 있다 보니까 이제 시작이죠.
예, 예, 예. 아, 예, 아,
그러면 이쪽 라인들은 지금 학원들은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이쁘게 잘 어떤 이런 애들 정서에 좋은지 모르겠지만
예. 아, 좋죠. 예, 좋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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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사실은 여기는 어떤 카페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훨씬 더 타겟을 많이 하고 있어요.
예, 예, 예. 그러네요. 카페 괜찮겠네요.
그럼요. 밑에는 지금 보시면 아무래도 요 view가 좀 가리지만 요 3층만 올라와도 여기를 딱 앉아서 밖에 보시면서 <laughs> 즐길 수가 있고, 네, 주로 음식 관련, 그러니까 뭐 카페라든가 멋진 호프라든가 그런 것도 좋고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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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네요. 카페비가 나오네요, 여기가. 예, 예, 예,
또 요즘 여기 최근에 유행하는 게 그 미용실 같은 거 있잖아요.
예,
이렇게 하시면서 머리를 뭐 하고 좀 오랜 시간 기다리는데 이렇게 view 보면서 여유롭게 있으신 분들 아주 좋아하더라고요.
예. <laughs>
그래서 요쪽 라인에는 그런 것도 아주 좋다.
그러네요.
네, 그렇게.
예. 혹시 상가 입점 하시는 분들 우리 중개사님한테 연락하시면 됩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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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예, 아주 딱 맞춰드리니까 꿈에 맞게.
송도 전문가십니다.
<laughs>
저기 사장님 저기 유튜브 채널 이름이 뭐죠? 내가 예.
아, 네, 저는 이제 도대월드라고 제가 도디 투데이에서 도대월드 TV입니다.
예.
<laughs>
도대월드 TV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 송도 하면 우리 중개사님 찾으시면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여기 보니까 제가 봐도 진짜 view가 정말 좋네요.
너무 이쁘죠?
예, 정말 예쁘네요.
이게 완전히 개발이 되고 나면 이쪽에서는 해양 스포츠까지도 할 수 있는 약간 두바이를 모태로 했다라는 그런 얘기도 있고요.
예. 예, 이런 상가가 어떻게 나와요, 사실.
굉장히 멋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죠?
여기에 뭐 올라오셔서 그냥 2, 3층만 올라오셔도 이런 view를 보면서 여유로운 좀 그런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저쪽으로 다 상가가 연결이 되네요, 또.
네, 여기는 상가들이 전부 다 이 안쪽으로 연결이 됩니다.
아, 예,
그러면 저쪽 끝에 101동부터 103동까지 그렇게 멀지도 않지만 쭉 이어지고, 지금 이렇게 얼핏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 놀이터가 위에 있어요.
예, 예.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아이들을 꼭 1층에 <laughs> 내려보내지 않아도 이 3층에서 잠깐 내려와서 이렇게 놀이터를 즐길 수도 있고, 또 여기에 강아지나 이렇게 산책도 시킬 수 있는 되게 여유로운 공간이 이 위에 있는 거죠.
예, 예, 예.
이어집니다, 이렇게.
아, 수영장 여기 있군요.
네, 수영장 보시는 이 또 이 몇 안 되는 영광을 <laughs> 너무 괜찮죠?
예. 아, 괜찮네요. 이게 또 view, 예, view가 이 ocean view를 감상하면서 수영을 즐긴다.
네, 이게 3레인짜리 수영장. 그렇죠.
따로 피서를 갈 필요가 없겠네요. 여기 해결이 되네요.
그렇죠. 이렇게 수영장이 안에 있고 썬베드도 있는가 하면 또 밖에 얼핏 보이시지만 실외 수영장도 있고요.
예. 아, 요 바깥에가 실외 수영 풀이네요.
또 네, 어린이 풀도 이렇게 또 따로 있습니다.
아, 저렇게 돼 있군요.
세상에 이렇게 좋은 아파트가 어디 있어요? 호텔도 아니고.
아, 그러네요.
<laughs>
진짜 럭셔리하네요.
그렇죠.
예.
아크베이는 아무래도 그 럭셔리라는 표현이 딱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수영장, 어린이 풀 이렇게 또 준비가 돼 있고, 바로 이렇게 나가면 밖에 풀도 볼 수가 있습니다.
예.